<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2학년 학생들은 이제 저를 처음 보는 학생들도 있겠죠. 자, 저는 이제 1학년 1, 2반하고 3학년 1, 2, 3, 4반을 이제 수업하고 있는 수학교사 이기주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선희쌤을 대신하여 2학년 수행평가에 대해서 좀 안내하고, 그리고 이제 문제에 대해서 풀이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이 평가 요소에 맞게 작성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안내하면서 이제 풀이를 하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연립방정식 서술하기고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을 이제 식을 세우고 그거를 이제 풀 수 있는지 그런 걸 이제 보는 겁니다. 이제 문제는 우리가 5문제가 이미 제시가 됐고요. 거기서 이제 숫자를 바꿔가지고 두 문제를 뽑아서 여러분이 그날 풀 겁니다. 예를 들어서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5문제가 있는데 뭐 랜덤으로 2번 문제랑 뭐 5번 문제가 걸렸다. 2번 문제랑 5번 문제가 걸렸다. 그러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2번 문제랑 5번 문제가 걸렸다. 그러면 우리는 이 2번 문제에 대해서 평가 요소 1번, 2번, 3번, 4번에 맞게 서술을 하고 5번 문제에 대해서 1번부터 4번까지도 서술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1번부터 4번까지 어떠한 답을 안에 적어야지 우리가 점수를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가. 물론 잘하는 친구들은 이 내용에 대한 의미를 이해하고 적절하게 작성을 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clears throat> 처음 이러한 수행평가를 처음 만나볼 수도 있으니까 헷갈릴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이제 올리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2번하고 5번 걸리면은 1, 2, 3, 4, 1, 2, 3, 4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각 문제에 대해서 1, 2, 3, 4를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래도 이제 수행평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뭐 이제 김선희 부장님께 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문제 1번 82페이지 문제 6번에 있는 거를 이제 갖고 왔고요. 케이크 한 개에는 우유 한 컵과 달걀 3개, 도넛 한 개에는 우유 2컵과 달걀 3개가 필요하다. 우유 13컵, 달걀 24개, 24개를 모두 사용하면 케이크와 도넛은 각각 몇 개를 만들 수 있을까라고 하면은, 자, 처음에 뭐라고 했죠? 1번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을 파악하여 미지수를 올바르게 정했는가입니다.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거를 했으니까 케이크, 자, 1번 같은 경우는 만들 수 있는, 이제 만드는 케이크의 개수와 도넛의 개수.
도넛 개수를 각각 x와 y로 두면은 되겠죠. 우리가 궁금한 게 이거 두 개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x와 y에 대해서 문제를 이해하면서 식을 세우는 겁니다. 자, 이제 식을 세우기 전에 오른쪽에다가 이 문제를 이해하는데 잠깐 봅시다. 케이크 한 개는 우유 한 컵과 달걀 3개가 필요해요. 근데 우리는 앞으로 케이크를 몇 개 만들기로 했어요? X개 만들기로 했죠? 자, 아직 X에 어떤 숫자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최종적으로 나는 X개를 만들 거야. 그게 이제 X가 2인지 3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X개를 만든다. 예를 들어서 두 개를 만든다라고 하면은 케이크 두 개를 만듦에 있어서 우유랑 달걀은 몇 개씩 필요하나 하면은 두 개 만드니까 우유는 2 곱하기 1, 달걀은 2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필요하겠죠. 그럼 나는 X개 만들 거니까 어떻게? X 곱하기 1, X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우유 X개랑 X컵하고 달걀 3X개가 필요하게 되겠죠. 도넛은 어떻게 돼? 도넛은 내가 Y개를 할 거니까 우유 2컵과 달걀 3개야. Y개 만들었으니까 우유는 2Y컵이고 달걀은 3Y 개수라고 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제 케이크 만드는데 X랑 3X개, 얘가 우유컵, 얘가 우유고 얘가 달걀. 그 다음에 이제 도넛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우유 2컵. 근데 Y개 만들기로 했으니까 2Y컵. 그 다음에 달걀은 3Y개. 이렇게 이제 필요하죠. 그럼 우유가 근데 총 몇 컵이 있어? 13컵이 있죠. 그럼 케이크 만드는데 나는 X컵을 썼고 도넛 만드는 데는 2Y개를 썼어요. 두 개 다 더해가지고 몇 컵이 돼야 된다? 13컵이 돼야 된다. 그리고 케이크를 만드는데 달걀을 3개를 썼어. 한 개당. 그러면 X개 만드니까 나는 3X개를 쓰는 거고, 도넛 한 개당은 달걀 3개니까 Y개 만든다 했으니까 나는 3Y개를 도넛에 쓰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다 쓴 거를 합치면은 달걀 24개를 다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2번과 <clears throat> 2번에 대해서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3번은 이제 이걸 푸는 거겠죠. 자, 여기다가 1번, 2번이라고 적어두면은 2번식의 양변을 3으로 나누면 x 더하기 y는 8이 되겠죠. 3으로 나누면은 3으로 나누면 x, 3으로 나누면 y, 3으로 나누면 8이니까.
얘가 이제 3번식이 되겠고, 1번식과 1번식에서 2번식을 빼면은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은 x에서 x 뺐으니까 0이 되고 2y에서 y 뺐으니까 y가 되고 13에서 8을 뺐으니까 2번식이 아니라 3번식이라고 적어야겠죠? 13에서 8을 뺐으니까 y. 따라서 y는 5고 그러면은 3번식에 의해서 3번식에 의해 x는 3. 따라서 이제 4번의 답은 x는 3, y는 5. 또는 이제 케이크는 케이크 3개, 도넛 5개 만든다. 뭐 이렇게 이제 한글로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하면은 <clears throat> 서술형으로 이제 답을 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이제 만들기 힘들다라고 하면은 뭐 2번식을 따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식 자체를 쓰세요. 그러니까 3x 더하기 3y는 24고 요놈을 변형하면은 x 더하기 y는 8이다. 이렇게 하고 x 더하기 2y는 13이고 x 더하기 y는 8이니까 이렇게 빼면은 y는 5, x는 3. 이 정도까지만 써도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좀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뭐 선생님께 여쭤보는 게 제일 좋겠죠. 저는 이 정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이제 y는 5이니까 여기다 다시 대입해서 x 더하기 5는 8, 따라서 x는 3 이렇게까지 적어주면은 좀 더 좋겠죠. 어쨌든 이렇게 1, 2, 3, 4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3번 같은 경우는 김선희 부장님께서 그 수업 시간에 풀이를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한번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clears throat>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배속을 줄여가지고 뭐 0.8배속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멈춰가지고 중간중간 이해될 때까지 반복해서 들으시면 되고. 자, 주원이는 저녁 7시 집에서 3km 떨어진 공연장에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5km로 걷다가 도중에는 시속, 이게 두 번 있는데 그냥 시속 8km입니다. 시속 8km로 뛰어서 갔다. 저녁 7시 27분에 공연장에 도착하였다고 할 때 걸어간 거리와 뛰어간 거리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뭘 궁금한 거야? 걸어간 거리.
여기를 x라고 하고 이제 뛰어간 거리를 저는 y라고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미지수를 두는 거에서 출발하죠. 자, 2번. 자, 2번은 한 번에 쓰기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항상 옆에다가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걸어간 거리랑 뛰어간 거리 합쳐가지고 몇 킬로미터 간 거예요? 3km. 그래서 걸어간 거리랑 뛰어간 거리를 합치면은 3km다. 뭐 이렇게 이제 식이 하나 등장을 하겠고, 그 다음에 지금 걸어간 거는 어떻게 걸었어요? 5km로 걸었죠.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거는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다. 이게 필요하죠. 자, 내가 걸어간 거리는 x란 말이야. X란 말이야. 근데 이제 5km로 걸었어. 5km로 걸었는데 내가 시간을 얼마 걸렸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이 모르는 거를 어떻게? 5분의 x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마찬가지로 y는 내가 얼마나 걸었는지 몰라. 근데 8km의 속력으로 걸었어. 그래서 8분의 y는 내가 뛰어간 거리만큼의 이제 시간이죠. 그 두 시간을 더했더니 지금 7시에서 7시 27분이니까 27분 안에 도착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시속이니까 당연히 65로 나눠줘야겠죠. 시간으로 바꿔줘야 돼서. 따라서 요놈과 요놈을 써주시면은 얘가 답이 될 겁니다. X 더하기 y는 3이고 5분의 x 더하기 8분의 y는 60분의 27. 3으로 나눌 수 있으니까 3으로 나누면은 20분의 9가 되겠네요. 20분의 이제 9라고 좀 더 적어주시면 깔끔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풀이를 해봅시다. 또 2번식. 또 2번식이 있으니까 2번식에다가 양변에다가 통분을 해봅시다. 40분의 얘는 8 곱하니까 8x 더하기 5y는 20분의 9인데 분모가 40이고 얘는 20이니까 얘도 40분의 18로 바꿔주세요. 따라서 그러면은 뭐야? 8x 더하기 5y는 분모가 똑같으니까 분자가 같은 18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x 더하기 y는 3이야. 따라서 3x 더하기 5, x 더하기 y는 18이다 라고 볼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식을 변형한 겁니다. X 더하기 y는 3이기 때문에 3x 더하기 15는 18이다. 따라서 x는 1, y는 2개 더해서 3이 나와야 되니까 y는 2. 이거에 대해서 좀 잘 적어주시면은 뭐 이제 서술형이 되겠죠.
x는 1, y는 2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말로만, 지금 공간이 또 적기도 해가지고 이렇게 식으로만 썼는데 중간중간 이제 말을 섞어가지고 서술을 해주시면은 좀 더 완벽한 답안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이 문제를 서술하는 데 있어서 좀 걱정되는 게 x 더하기 y는 3이다 라고 할 때 내가 걸어간 거리를 x라고 뒀으니까 뛰어간 거리는 3km에 빼서 3-x라고 둬. 그러면은 지금 미지수가 두 개가 아니니까 오히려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야. 요렇게 푸는 거는 객관식일 때 푸시면 되는데 지금 연립방정식으로 서술을 해야 되니까 x랑 y랑 같이 두기를 바랍니다. 한 번에 둘 수 있어도 미지수를 두 개로 두고 서술을 해야 연립방정식으로 풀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저거 바로 그냥 하면은 연립방정식보다도 그냥 x에 대한 1차 방정식 문제가 나올 겁니다. 자, 문제 3번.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각 자리의 수. 처음 수는 이라고 했어. 자, 그러면 처음 수는 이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처음 수는 x라고 두면은 미지수가 두 개야 아니야? 두 개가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 수의 10의 자리, 처음 수의 1의 자리, 얘를 x, 얘를 y라고 둬야 우리가 미지수 두 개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이제 식을 세웁니다. 각 자리 숫자의 합이 9라고 하니까 처음 수의 10의 자리가 x고 1의 자리가 y야. 그러면 x 더하기 y는 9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는 친구가 있는데 얘를 이제 처음 수로 나타내 보면은 10의 자리니까 10x 더하기 y, 얘가 이제 처음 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때 10의 자리 숫자랑 1의 자리 숫자랑 이렇게 문자로 둬가지고 표현할 때는 이런 식으로 둬야 정확하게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수의 10의 자리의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 그러니까 뭐야? 10x 더하기 y가 아니라 10y 더하기 x라는 거죠. 1의 자리랑 10의 자리랑 숫자를 바꿨으니까 처음 수는 뭐야? 10x 더하기 y란 말이야. 요거에 이제 9배를 한 것보다 9만큼 작아. 요 놈이 작으니까 여기서 9를 빼주면은 똑같아지겠죠. 이거 두 개를 이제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얘부터 정리를 해보면은 10y 더하기 x는 자, 일단 풀어줍니다. 분배법칙 해주면은 20x 더하기 2y 마이너스 9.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9 넘어가고 요놈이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은 여기는 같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화살표로 해주셔야 돼요. 9는 왼쪽에 x, 오른쪽에 20x니까 19x. 왼쪽에 10y, 오른쪽에 2y니까 마이너스 8y. 이렇게 됩니다. 근데 뭐야, 우리가 x 더하기 y는 9라고 돼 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 밑에다가 양쪽에다가 8을 곱한 다음에 두 개 더해 봅시다. 그럼 뭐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9는 19x 마이너스 8y. 8을 곱했으니까 72는 8x 더하기 8y. 위아래를 더하면은 9 더하기 72니까 81은 27x 나오고, 따라서 x는 3이 나오죠. 두 개 더해서 이제 9가 나와야 되니까 y는 6. 그러니까 10의 자리 숫자는 3, 1의 자리 숫자는 y. 답 4번에다가 그냥 x는 3, y는 6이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처음 수니까 36이다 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이거를 적으면 얘는 답이 아닙니다. 처음 수가 아니니까 36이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꿩과 토끼입니다. 토끼 여러 마리가 바구니에 함께 있는데 위를 보니 머리의 수가 35이고 아래를 보니 다리의 수가 94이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기본적인 지식으로 알아야 되는 게 꿩의 다리는 2개이고 토끼의 다리는 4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1번 뭐야? 꿩의 마리수. 꿩의 수를 x라 두고 이제 토끼의 수를 y라고 뒀어. 그러면은 머리만 봤을 테니까 꿩의 수랑 토끼의 수만 센 거죠. 머리가 두 개 달리진 않았을 테니까. 그래서 x 더하기 y는 35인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리만 봤어. 근데 꿩 다리는 두 개씩이니까 2x, 토끼 다리는 4개씩이니까 4y. 뭐 이제 뭐 앞발 들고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센 거야. 그게 이제 94야. 이제 얘를 풀어. 그러면 이제 또 두 번째 식 2로 나눠. 그러면은 x 더하기 2y는 47이 되겠죠? X 더하기 y는 35고, 자, 위에서 아래 빼면은 y는 12가 돼. 그럼 x는 몇이 돼? 23마리가 되겠죠? 따라서 이거를 조금 더 좀 더 풀어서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꿩은 23마리, 토끼 12마리. 거꾸로 됐나? Y가 12, X가 23. 맞죠? 그렇죠. 이렇게 이제 푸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뭐 풀다 보니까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좀만 더 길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문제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또 윗변의 길이 아랫변 길이 4cm 짧은 사다리꼴이 있다. 이 사다리꼴의 높이가 4cm고 넓이가 32제곱센티미터일 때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를 각각 구하면은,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자, 윗변의 길이를 x라고 두고 아랫변의 길이를 y라고 두자. 아랫변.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윗변과 아랫변의 길이의 관계는 4cm보다 이제 4cm만큼 짧대. 윗변의 길이가 작으니까 윗변의 길이에서 4를 더해주면은 이제 아랫변의 길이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넓이 공식입니다. 넓이가 32야. 근데 이 공식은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높이 곱하기 윗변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2 곱하기 x 더하기 y가 되겠죠? 여기 싹 지워주고서는 32는 2x 더하기 y 이렇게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풀어야 되는데 얘가 이제 2x 더하기 2y였으니까 1번식에 대해서 y는 x 더하기 4이므로 얘가 2번식이고 2번식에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냐? 32는 2x 더하기 2, y 대신에 뭐 넣기로 했어? 우리는 x 더하기 4를 넣기로 했죠? 자, 2x 더하기 분배 분배 2x 더하기 8, 얘가 이제 4x 더하기 8이 됩니다. 여기다가 써주시면은 32는 4x 더하기 8이야. 따라서 이거를 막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빼고 나누고 하는 거는 다 필요 없어. 그건 어차피 우리 과정 중에 일부니까 바로 x 나왔다 생각하셔도 됩니다. 32에서 8 빼면 24고 4로 나누니까 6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답에 대해서 보면은 x가 6이므로 두 개 더해서 x에다가 6 대입하면은 y는 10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 밑변의 길이는 6이고 아랫변의 길이는 10cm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위까지도 정확하게 이제 적어주시고, 단위를 이제 빼면은 틀린다 안 틀린다는 김선희 부장님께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1번, 2번, 3번, 4번에 대해서 다 설명을 했습니다. 자, 1번, 2번, 4번 같은 경우는 딱히 이제 김선희 부장님과 저의 의견 차이가 없겠지만 3번 같은 경우는 헷갈리면은 김선희 부장님께 여쭤보는 게 제일 확실하겠죠. 저는 이제 대신 찍는 거니까. 자, 그렇게 5문제를 다 풀어줬습니다. 여러분이 여러 번 풀어보면서 숫자가 바뀌더라도 어차피 식구성은 다 비슷할 테니까 잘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